이케아 효과라는 거는 다소 불편해도 자신의 노동력이 들어간 제품을 더 낫게 여기는 심리적 요인을 말을 하는 거래요. 그래서 조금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자신의 노력이 들어가서 저는 항상 주의가 산만하고 그런데 요즘에는 조금 덜 지저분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책상을 저희는 자율좌석제여가지고 항상 들고 다니는 건데 얘는 sanitizer인데 제가 사실 되게 이렇게 깔끔한 타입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 라벤더 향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리프레시 할 때마다 이거를 써주고, 그리고 똑같은 맥락으로 얘는 야돔이거든요. 근데 제가 알러지 비염이 있어가지고 좀 이거를 좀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많이 사용하면 내성이 생길지도 잘 모르겠는데 되게 자주는 아니고 그냥 조금 답답할 때 그때 한 번씩 쓰고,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 대용으로 쓰는 크림이에요. 보로탈코 크레마 벨루탄테. 이게 그냥 바디크림 같이 이렇게 엄청 큰 것도 있는데 이렇게 작은 것도 팔거든요. 그래서 올영해서 샀는데 이 베이비 파우더 향이 저는 가장 좋더라고요. 향이 진하고 되게 오래가요. 진짜 향수처럼. 사실 근데 그렇게 막 촉촉하진 않아요. 근데 저는 오히려 너무 촉촉해서 끈적거리는 것보다 이렇게 좀 가벼운 타입이 좋아서 이걸 쓰고요. 그리고 이거는 파우더. 라네즈 파우더이거든요. 이거 되게 유명한. 이렇게 꾹꾹 누르면 이렇게 파우더 나오나? 어머머. 이렇게. 근데 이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겨울에도, 저 앞머리가 있어서 겨울에도 파우더를 쓰고 코 옆에도 기름 올라오면 쓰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는 비바이 바닐라 쉬어 벨벳 벨 틴트 프렌치 레드. 이거는 그냥 생기 없을 때 이 조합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. 클라란스 립 오일인데 되게 오래 쓰고 있긴 한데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사실 탕후루 립으로 요즘에 엄청 유행을 하는데 <laughs> 다른 거 쓸 생각하지 말고 이쁜 매트색 하나에다가 이런 립 오일 바르면 자기가 원하는 탕후루 립이 됩니다. <laughs> 쓰시면 되고, 이거는 보조 배터리입니다. 생각보다 큰 것보다 이게 5,000짜리인데 큰 것보다 이게 좀 유용하게 잘 쓰이더라고요. 이거 그 인공 눈물. 이거는 렌즈를 끼기 때문에, 그리고 안구건조증이 있어서 인공 눈물. 그리고 이 매일 우유는 버즈입니다. 저는 좀 애플이 저랑 잘 안 맞아서 <laughs> 갤럭시를 쓰고 있습니다. 딱히 갤럭시가 좋아서 쓰는 건 아닌데 선택지가 사실 거의 두 개밖에 없잖아요. 애플 아니면 갤럭시인데 저한테는 갤럭시가 사용성이 더 편해서 좋더라고요. 그거랑 이게 저는 귀 외이도염이 심해가지고 이거를 사실 잘 못 써요. 정말 귀 상태가 좋을 때만 쓰고 쓰는데 이거를 지금 왜 꺼냈냐면 제가 이걸 샀거든요. 그 와디즈에서 펀딩을 해서 이 이어 커프형으로 이어폰이거든요. 이거 귀에 이렇게 끼우는 거. 근데 자꾸 블루투스가 끊겨서 지금 얘는 문의를 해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아까 회의 중에 이거 썼다가 안 들려가지고 그래서 이거 급하게 이걸 꺼낸 거거든요. 그렇습니다. 이 이어 커프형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 주변 소리도 잘 들리고 뭐 음질은 사실 그렇게 안 좋은데 얘를 원래는 중국 제품이 엄청 싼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. 근데 걔네들은 영 못 쓰겠어가지고 아이리버에서 나왔다 그래서 샀는데 얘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반품, 그러니까 교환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키보드인데요. 그 라이프썸이라는 데 건데 그냥 얇고 가볍고 키감도 나쁘지 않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이리버 마우스인데 무소음이에요.
네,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저희 노트북. 노트북은 제가 영상 편집을 좀 회사에서도 하기 때문에 그 MSI 메르세데스 벤츠랑 콜라보한 그거입니다. 끝! 책상 소개 끝!
저 안 그래도 사진 찍었어요. 너무 이뻐서.
조금만 먹어봐요.
아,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저를 이렇게 쫓아다니는 게. 뭔가 움직였어요. 매니저님한테 뺏겼다. 매니저님, 내놔요. <laughs> 가져왔다.
안 오네.
되게 웃긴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 많으셨어요, 진짜.
너무 뜨거워.
저기 약기도 안 나왔어요. 예.
네. 두 손으로, 네.
기다렸다는 듯이.
저는 매니저님의 템포가 좋아요.
저요? 저 좀 빨리 먹죠.
네, 저 매니저님의 템포가 좋아요.
<laughs>
고스 펑크 이런 느낌.
나 너무 지니님 가리고 내가 독차지했어, 카메라.
아니, 그럼 이거 너무 전략적이신 거 아니에요?
술병으로 가리고.
누가 매니저님 아니랄까봐 전략적이시네.
전략적으로 가리고 내가 독차지.
이제 뺏어왔어.
<laughs> 정신 차려, 임마. 네 주인은 나야.
어.
네. 매니저님 또 저 방금 봤어요.
아니, 그래서, 아니, 잠시 멈칫했다가, 아, 하고서 좀 더 밀어 넣어놨어.
<laughs>
아, 진짜 그랬어요. 지금도 아버지 아버지 그래요.
김대디 씨.
김대리.
<laughs> 김대디.
그래서 아, 너무 나이 들어 보이는. 알렉도 아니, 알렉 그러니까
알레그상.
알레그.
알렉상,
<laughs> 알레그상.
알레그상.
알렉오토상. <laughs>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마시는 사람도 생길 것 같아요.
너무 좋아.
일단 다 2만 원씩 해주세요. 예, 제가 할 거예요. 예.
아, 이거는 굿즈예요?
네, 스티커.
와. 스티커 귀엽다. 아, 탭샵 봐.
아니요, 괜찮아요.
네.
자, 아주 가까운 사람이 그 출근할 때 얼굴로 인증하는 그 솔루션 하시는 분이 계세요. 다 도입할까요? <laughs>
내가 대표님한테 굉장히 많이 그럼.
한우를 좀 더 depth 있게 알리기 위해서.
내가 옆에서 느껴봐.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.
네. <laughs>
거의 이렇게 태업 공유 이런 것처럼.
아, 그럼.
네, 저희는 사실 훈련을 받습니다.
그럼요. 그럼요.
실미도입니다. <laughs> 저희 마케팅 되면 실미도입니다.